누가 총 쏘는 거야, 또.
내가 미쳤나봐.
그럴 거 없나? 누가 쏜 거야, 이거? 장수 쏘는 거 같은데?
응. 일 킬. 레이저님 쏘길래 내가 쐈지.
어, 원, 다 들어왔네. 했다.
어, 삼 킬! 레이저님 달려요. 그거 다 죽였어.
아, 하나 내가. 에이알 대탄 필요해?
대탄, 나, 대탄, 에이알 대탄, 나 에이알 대탄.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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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떨고, 빨리 떨고.
에이알 대탄.
보정기 떠가, 보정기. 필요한 사람 먹어.
또 뭐 필요해?
에이알 대탄이라며. 왜 에이알 대탄은 아무도 안 뗀고?
앵글? 떨궜잖아.
이게 에스알 대탄이지.
그럼 누가 먹었네.
내가 딱 먹었는데?
내, 너, 너, 나 떨궜어.
나 안 먹었는데?
에이알 대탄.
나 안 먹었는데?
에이, 왜 이래? 왜, 왜들 이래?
<laughs>
어? 떨군 사람은 있고 먹은 사람은 없고.
진짜 여기다 떨궜어.
나 안 먹었는데?
아, 이러지 말어.
퀵대였는데 그것도.
아, 전번 레이저님 전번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날라갔네, 날라갔어.
아, 아니야.
레전님이 이제 대탄 했는데 이게, 이게 에스엔지 대탄인 거야.
이러면, 야. 야, 야, 레전드 태우지 말고 우리끼리 가.
잘못 본 거야. 그래서 이제, 어? 어? 이제.
그것이.
가자, 가자.
와씨.
빨리, 빨리, 타, 가자.
쏜다? <laughs>
<laughs> 아, 저 사람은 진짜 쏠 수도 있어.
가자.
나 전번에 봤어. 타이어 터트리는 거.
아, 나 떨어뜨려, 떨어뜨렸어.
죽였어, 죽였어. Kill, kill, kill.
애들 막, 막 죽어나간다, 또. 내 옆에 세 명 죽어나간다. 자기장에. 앞에 적, 앞에 적. 두 명 적. 한 명 온다. 차로 쪽으로 갔어. 진입했어. 바로 옆에 진입했어, 지금 바로 옆에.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차 터뜨리려 한다.
한 명 눕혔어.
어?
뭐야?
아씨.
또 왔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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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옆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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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또,
아, 또 왔어, 씨.
쏜다.
또, 한 명, 한 명 더 진입.
프라이팬 왜 들고 있어, 프라이팬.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옆에, 옆에, 돈다, 돈다. 뒤치기, 뒤치기. 이 옆에 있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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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안다고.
바위, 바위.
고추가 부린 거야? 고추가 부리려고?
이쪽에도 있네. 아이, 샹!
많다, 많다.
간다, 새끼들 죽여.
오!
다 터진다, 야. 터져, 터져, 터져. 세우고 내려. 에.
아, 내렸는데. 아, 내렸는데. 아.
어, 앞에 있네. 어, 또 쏜다, 쏜다. 온다, 온다, 온다.
밑에 유에이지 아래쪽에 도로에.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좀 위에 뛴다.
응, 응.
애니 방향, 애니 방향.
여기, 여기, 여기.
경계에서 뛰어도 뛰어서 내려오고 있어.
여기서 때려?
너 내려? 이쪽이 정면 쪽에, 정면 쪽에 있어서.
여기 앞, 바로 앞에 있었어.
어.
응. 어, 던졌다!
아, 씨발, 장놈, 잠깐만. 아, 잠깐만, 장놈 시켜줘. 아우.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저쪽에 있구나. 저쪽에 있구나.
몰라.
엔더블유 방향, 엔더블유. 수류탄 던졌어. 아이씨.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여기 저기 장난 아니게 많구나, 여기.
나 술탄 간다, 하나? 술탄 간다? 사십 초.
아이고.
이쪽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이쪽에. 이십 초.
정리해야지.
아. 다른 쪽 쪽에 정리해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우리가 좀 살리자. 아니, 원 줄어서 어차피 들어가야 돼, 우리. 뛰어야 돼. 십팔 초. 저 뛴다.
어, 저 앞에 있다. 더블유, 더블유 방향 쪽. 응.
아, 씨발. 아, 잘 쏘네. 다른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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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빨리 빨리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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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고, 아이고, 못 살리겠다.
살, 살, 아니, 살리지는 못해, 살리지는 못해.
야, 그냥 가, 그냥 가. 못 살려, 못 살려.
일단 쟤 다운 시켜놨는데, 죽었고. 바로 앞에, 엔더블유 방향.
저기 있구나.
앞에, 끝에 뛰었어.
여섯 명 생존. 네 명 남았다. 아, 옆에. 진짜 엎으면 엎드려 있나? 어, 까, 술탄 까. 술탄 까봐야 돼.
잠깐만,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그럼 내 쪽에 있나 본데?
장수 쪽에 한 명 아니야?
다혜진이?
나 우측 끝에 있거든요, 나는 지금?
<clears throat>
내 쪽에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방향을 모르겠어. 그러니까 어디 숨어 있는지 모르겠어.
삼십구 초.
끝으로 돌아. 같이 돌지.
자, 너 저기 뭐야 그거 못 봤지? 킬 로그 못 봤지?
어, 못 봤어.
그 저기 제 자기장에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모르지?
어. 이십오 초.
누구야?
어? 다인이, 다인이 그냥 쏜 거야?
아니, 나야, 나, 나. 응, 저 어두워서 한번 쏴봤어.
어.
바이디? 바이디가 잘,
다혜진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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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잘 봐요.
어우,
바이디 좋다.
뭐 시작하자마자 치킨이야.
여기 있었어.
있다, 있다, 있다!
응?
<laughs> 바이디, 바이디.
바위에 있었네?
자리 좋잖아, 자리 좋잖아.
응.
야, 뭐, 야, 안 보고 있었대?
<clears throat> 그러게, 쟤,
와, 바로 치킨이야.
음.
여기 있다. 이 층에 있다. 내, 내 앞집 이 층에 있다.
오케이.
한 명 아니겠죠? 두 명이겠죠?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내, 내가 바라보는 창문 쪽에 있어.
여기
어, 아니, 어, 하여튼 이 층 창문, 창문에 있어, 창문에.
끝, 끝, 끝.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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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ming.
나이스.
출발, 출발.
일단, 일단, 일, 일단 괜찮아.
우리가 자기장 끝이기 때문에 이제 출발해야 돼. 애들이 어디 있는지 잘 확인하면서.
여기 괜찮다.
이쪽? 저기 앞에 있다.
앞에, 앞에.
뭐야?
뭐지? 우리 바로 옆에서 총소리 나가지고 누구 죽였는데?
어.
이거 뭐지?
개새끼들 다 숨어서, 숨어 있어갖고 보이지가 않네, 이거.
아, 저기 있구나.
위에서 소리 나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렇게 잡았어, 방금 여기. 저쪽에 하나 있고, 저 산, 어.
방금 우리 쪽에서 가네? 방금 우리 쪽에서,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한 명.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봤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이게 아까 죽인 애 죽인 거야, 죽인 애.
아. 잠깐만. 그럼 내가 차 갖고서는 어그로 좀 살살 끌어볼까? 가서 총을 쏘나?
한 명 남은 거잖아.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발견했어, 발견했어.
어디, 어디?
그 가운데, 나인데 있어, 나인데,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nice.
네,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